안녕하세요. 토픽스쿨 안쌤입니다. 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사회통합프로그램 4단계 중급2 필기시험 연습 문제를 이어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8번 다음 글의 괄호에 들어갈 말로 가장 적절한 것을 고르시오. 왕릉에 대한 설명을 자세히 들으니까 조선 왕릉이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된 이유를 알 것 같았다. 조선 왕릉은 그 시대의 전통, 정치, 건축, 예술, 조경 등을 생생하게 느낄 수 있는 역사적인 곳이기 때문에 세계적으로도 그 가치를 인정한 것이다. 무엇이라는 말이 있다. 문화유산에 대해 배우면 배울수록 이전에는 보이지 않았던 것까지 느끼고 볼 수 있어서 좋다. 앞으로도 문화유산 탐방 기회가 자주 있으면 좋겠다. 그래서 이것이 어떤 말이냐면 무언가를 배우면 그 이전에 보이지 않은 것까지 느끼고 볼 수 있었다라는 이 뒤에 있는 이 표현을 이 말로 표현할 수 있다라는 건데요. 이 말은 1번 아는 만큼 보인다라는 말입니다. 2번, 3번, 4번은 속담으로 가져왔고요. 2번 누워서 침 뱉기, 누워서 침을 뱉으면 그것이 나한테 돌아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다른 사람 뭐 흉을 보거나 그런 것이 나한테 되돌아온다 이런 거고요. 3번 백진장도 맞들면 낫다. 네, 두 개의 머리가 있으면 한 개의 머리보다 더 좋다. 그래서 누군가가 이제 협력을 하면, 함께 하면 혼자 하는 것보다 훨씬 괜찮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4번 티끌 모아 태산이라는 것은 티끌은 아주 작은 것들이죠. 태산은 아주 높은 산. 그래서 우리가 조금씩 조금씩 저축을 하면 큰 재산을 모은다라는 것을 티끌 모아 태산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는 만큼 보인다. 내가 무언가를 공부한 만큼 그것보다 더한 것을 알 수 있다라는 표현 알아두세요. 1번입니다. 네, 이것도 들어갈 말로 가장 적절한 것 한번 봅시다. 사실 중국에서 혼자 생활하며 이해하기 어려운 문화 때문에 고향으로 돌아가고 싶었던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귀국까지 생각할 정도로 힘들었던 저는 그 나라의 문화를 받아들이는 자세가 부족했다는 것을 깨닫고 그 문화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놀랍게도 그들만이 가진 무엇이 보였을까요? 내가 이제 처음에는 너무 힘들어서 그것을 받아들일 수 없었지만 그것을 있는 그대로 받아보자마자 문화의 장점이 보이기 시작하였다는 거죠. 그래서 장점하고 단점은 반대고요. 문화 차이라는 것은 우리가 문화가 다르기 때문에 느끼는 그런 어려운 점들, 이런 걸 변화, 이런 표현은 쓰지는 않아요. 그냥 변화, 바뀐다라는 거죠.
다음 글의 내용과 일치하는 것을 고르십시오. 그래서 이 내용을 얼마나 잘 글의 내용을 알고 있느냐라는 것을 질문하는 거겠죠. 인공지능은 음성으로 정보 검색이 가능하다. 인공지능 스피커는 궁금한 것을 말하면 알아서 대답해준다. 또한 최근 의료 분야에서도 로봇이 주목받고 있다. 실버 로봇은 몸이 불편한 노인들의 식사와 샤워를 돕기도 한다. 사물 인터넷은 휴대전화 하나로 집안의 모든 것을 제어할 수 있다. 가상현실은 우리가 실제처럼 보고 듣고 느낄 수 있게 하는 기술이다. 그동안 과학기술의 발전은 우리의 삶을 편리하게 만들어 왔다. 그래서 음성으로 그 정보 검색이 가능한 인공지능, 그래서 우리가 누구야 하고 부르면 오늘 날씨는 어때? 라고 물었을 때 대답해 주는 것이 인공지능 스피커고요. 그다음에 로봇이, 실버 로봇은 이런 기능까지, 인공지능이죠. 이런 것도. 그래서 로봇이 대신해 주는 거. 그다음에 사물 인터넷은 우리가 휴대전화로 보일러를 켜거나 끄고, 불도 켜고 끄고 이런 거 할 수 있는 것이고요. 그 다음 세 가지가 나온 거죠. 인공지능, 사물인터넷, 가상현실. 그래서 가상현실은 보통 게임을 많이 하죠. 1번, 네, 실버 로봇은 궁금한 것을 말하면 대답해준다. 예, 궁금한 거 말하면 대답해주는 게 인공지능 스피커고요. 이게 두 개가 반대로 보시면 됩니다. 실버 로봇이 불편한 노인들의 식사와 샤워를 돕고요. 음성으로 정보 검색이 가능하다. 이것도 인공지능 스피커. 그래서 사물 인터넷이 맞습니다. 그래서 휴대전화 하나로 모든 것을 제어할 수 있는 거. 그래서 보일러를 켜고 끄고 불도 켜고 끄고 하는 것을 사물 인터넷이라고 합니다. 네, 이거는 내용과 틀린 것. 그래서 여러분이 이 내용을 얼마나 잘 알고 있느냐 이거를 잘 보시면 되겠습니다. 스마트폰으로 대부분의 일을 해결할 수 있지만 잘 관리하지 않으면 여러 문제점이 발생한다. 먼저 스마트폰의 지나친 사용으로 중독에 빠질 수 있다. 스마트폰이 없을 때 불안해서 일이나 공부에 집중할 수 없으면 중독이다. 스마트폰으로만 대화를 하기 때문에 이웃뿐만 아니라 가족과도 대화가 단절될 수밖에 없다. 스마트폰을 분실하거나 해킹을 당하면 개인정보 유출이라는 심각한 문제가 생긴다. 사진이나 동영상 등의 사생활이 노출되어 나쁜 영향을 끼칠 수도 있다. 아무리 유용한 것도 관리가 소홀하면 피해가 생길 수밖에 없다. 그래서 스마트폰의 이제 문제점에 대한 이야기가 여기에는 나와 있는데요. 볼까요?
스마트폰을 지나치게 사용하면 중독될 수 있다. 그렇죠. 중독에 빠질 수 있고요. 스마트폰이 없을 때 공부에 집중할 수 없다면 중독이 맞다. 그렇죠. 여기 중독이다. 네. 스마트폰으로 대화를 하기 때문에 가족과 유대가 돈독해진다. 네, 보면은 대화가 단절될 수밖에 없다. 그렇죠. 그래서 3번이 아니고요. 정보가 유출될 수 있습니다. 이것은 같은 것을 고르는 문제입니다. 돌잔치에서는 오랜만에 친척들을 볼 수 있어서 반가웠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재미있는 것은 아기의 장래를 추측하는 돌잡이 행사였다. 예를 들어 아기가 실을 잡으면 장수하고 돈이나 쌀을 잡으면 공부를 잘할 거라고 추측한다. 친척들은 조카가 돈이나 연필을 잡기를 바랐다. 그런데 우리 조카는 마이크를 잡아서 모두 웃었다. 조카가 나중에 유명한 가수가 되면 좋겠다. 그래서 한국에서 이제 돌잔치, 아이의 첫 번째 생일잔치에 돌잡이를 하는 그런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1번 돌잔치에서는 무엇보다 재미있는 것이 오랜만에 친척을 보는 것이다. 친척을 봐서 반가웠지만 무엇보다 재미있는 것은 돌잡이 행사죠. 조카가 실이나 쌀을 잡기를 바랬다. 여기는 돈이나 <laughs> 연필. 돈은 이제 부자가 되는 거고 연필은 공부를 잘한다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2번도 틀렸고요. 돈이나 연필 대신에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커서 유명한 가수가 되었다. <laughs> 유명한 가수가 될 거라는 거죠. 마이크를 잡았으니까 그렇게 추측한다는 그런 뜻입니다. 네, 다음 글에 가나에 들어갈 가장 알맞은 것을 고르시오. 네, 23번부터는 문화와 정보에 대한 문제를 가져왔고요. 문화와 정보는 원래는 그냥 내용, 그러니까 그 문화와 정보를 내가 얼마나 알고 있느냐 이런 문제가 나올 수도 있고요. 예문이 나오기도 하는 그런 문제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민자가 한국에서 살아가는 데 필요한 한국어 능력을 키워주고 한국 사회에 대한 이해를 높여준다. 이민자라면 누구든지 참여할 수 있다. 이것이 바로 여러분이 지금 참여하고 있는 사회통합 프로그램입니다. 나번은 이민자가 한국 입국 초기에 참가하는 프로그램이로서 한국 생활에 빠르게 적응할 수 있도록 돕는 프로그램. 그래서 적응을 돕는다. 조기 적응 프로그램, 조기 빠른 시기. 그래서 2번이 맞습니다.
한국의 출산 장려 정책으로 맞는 것을 모두 고르시오. 모두 고르시오를 문제 유형에서 좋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한국의 출산 장려 정책을 얼마나 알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시고요. 네, 출산 휴가 있습니다. 다자녀 혜택 있고요. 육아휴직 있습니다. 육아수당을 지원하기도 하고요. 공공요금을 면제하는 건 아니고 할인을 해줍니다. 그래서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온돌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을 고르시오. 네, 온돌은 한국의 전통적인 냉방 방식이다. 네, 냉방이 아니고 난방이죠. 네, 그래서 1번이 되겠습니다. 구들과 굴뚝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네, 한국 사람들이 춥고 긴 겨울방, 방을 따뜻하게 해주는 그런 것이 온돌입니다. 그래서 아궁이 위에 솥을 걸어놓고 밥을 하거나 아궁이 불을 이용하여 요기를 할 수 있는 그게 한국의 온돌 문화입니다. 26번 한국에서 성년이 된 사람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고르시오. 이것이 어딘가에서 문제로 그 샘플 문제에서 나왔던 것과 비슷합니다. 그래서 성년은 만 19세 이것을 말하고요. 음주나 흡연 가능합니다. 네, 부모의 동의가 있다면 결혼할 수 있다. 부모의 동의가 없어도 결혼할 수 있는 게 성년입니다. 신용카드와 휴대전화도 자신의 이름으로 가질 수 있습니다. 26번 좀 잘 기억해 두세요. 네, 한국의 국민건강보험제도 무엇이냐? 네, 보세요. 국민건강보험에는 외국인과 재외동포도 가입할 수 있다. 체류 자격에 따라 다소 다르지만 대체로 한국에 몇 개월 이상, 네, 6개월입니다. 가입할 자격이 생기고 외국인 등록을 한 후에 직장이나 지역에서 가입을 할 수 있습니다. 6개월 이상 거주하지 않은 외국인이라도 유학이나 결혼 등으로 6개월 이상 거주할 것이 확실한 경우에 가입할 수 있습니다. 의무화가 된 거죠. 건강보험제도에 대한 내용입니다. 마지막 28번 문제입니다. 스마트폰과 애플리케이션에 대한 설명으로 맞는 것을 모두 고르시오. 채팅, 우리가 채팅을 하는 앱, 카카오톡, 위챗, 라인, 밴드. 그래서 한국에서는 카카오톡을 가장 많이 쓰고 있죠. SNS, 페이스북, 트위터, 인스타그램 맞습니다. 동영상 재생 사이트, 유튜브, 넷플릭스, 다 맞습니다. 그래서 맞는 것은 가나다, 4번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1과에서 8과까지의 문제로 가져와 봤고요. 총 28문제, 그래서 어휘, 문법, 읽기, 그 다음에 문화와 정보로 이렇게 구성을 했습니다. 여러분한테 시험에 도움이 어느 정도 되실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